네. 이렇게 바닥에서 하면 어떻게 해요?
바닥이 안 더럽죠. 이 세면이죠.
이 썩은 식재료로 간장게장을 만들어 유통시킨 식품업자가 적발됐습니다.
아직도 비위생적으로 만들어지는 저질 어묵이 시중에 많이 유통되고 있음이.
여름철에 병원균을 옮기는 쥐들이 생선과 이미 만들어진 어묵이를 뛰어다니고 생선 틈 사이에서도 파리떼와 벌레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. 이 작업장이 따로 없습니까?
작업장은 따로 없습니다.
네. 이렇게 바닥에서 하면 어떻게 해요?
바닥이 안 더럽죠. 이 세면이죠.
천장과 벽은 녹과 찌든 때로 얼룩져 있고
공장 한켠에는 썩은 마늘과 생강이 잔뜩 들어있는
쥐가 파먹어가지고 그 저 안쪽에 있는 거 다 쥐똥이고.
이 곰팡이잖아요, 전부 다. 반죽기가 이렇게 관리하시면 어떡해.
상하지 않으세요? 지금 26, 7도가 되는데 영상?
아니요, 근데 <laughs> 그래도 어떻게 <laughs> 그래도 어떻게 <laughs> 그래도 어떻게 냉장고에 전부 못 들어가죠.
위생 규정을 거치지 않은 족발 재료가
유통기한이 일주일 지난 순두부나
쥐나 곤충이 먹던 흔적이 나온 재료를 쓰는 등
생선 설비에 거미줄이 발견됐습니다.
네 곳 중 한 곳꼴로 위생관리에 문제가 있었습니다.
도마엔 묵은 때가 잔뜩.
알고는 먹일 수 없는 제품들이 수두룩했습니다.